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이번 주에 네 번째 산행이자 사 일 연속 산행을 토요일 아침에 출발했습니다. 지금 공팔 시 삼십 분 현재 기온은 십일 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칠 킬로미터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공육 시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십팔 분이고요. 일몰은 십팔 시 공이 분입니다. 어제까지 날씨가 상당히 안 좋더만 오늘은 뭐 하늘 보시죠. 구름 한 점 없고 엄청 파랗습니다. 전형적인 이제 완전 가을 하늘로 들어왔네요. 오늘이 올가을 들어서 가장 추운 날 같습니다. 읍내에도 밤 기온이 십 도 아래까지 내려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뭐 산 속에는 거의 뭐 한 오 도, 사 도까지 안 내려왔겠을까요? 그리고 지금 고산지대로 올라오니까 이 낙엽송들도 단풍 들기 시작합니다. 원래 좀, 좀 낮은 산에 낙엽송이 물들면 겨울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이제 고산지대니까 낙엽송이 좀 일찍 물드는 겁니다. 자, 오늘 다 가볼게요. 계속 갑니다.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요 굵은 소나무에다가 두 겹으로 연결했으니까 지금부터 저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로프도 어제 산행하고 세탁해 놨더만 깨끗하네요. 자, 저 아래 초대물 도라지가 있는지 지금부터 한번 하강해 보겠습니다. 지금 로프가 한 십 미터 정도 내려와서 절벽 난간에 멈췄습니다. 아직 도라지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이는데, 야, 이 소나무 분대가 크진 않는데 엄청 멋지네요. 자, 아직 뭐 황금 삭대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일단은 저 이쪽으로 한번, 그 다음에 저쪽으로 한번 한 두 번 정도 하강해 보겠습니다. 로프가 한 이십오 미터 내려와서 절벽 저 아래쪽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직 뭐 도라지 이런 것은 안 보이고, 여기 지금 오목한데 흙이 상당히 좋잖아요. 여기다가 도라지 시방을 하나 까가지고 여기다가 도라지를 좀 심었습니다. 여기도 있으면 아마 잘 자라지 않겠나 싶으네요. 자, 올라가면서 아까 황구가 처음에 진입할 때 저쪽에서 좌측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거든요. 올라갈 때는 좌측으로 올라가서 저 도라지 삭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 아침에는 올라올 때는 살살하던데 지금 양 햇빛에 있으니까 <laughs> 지금은 또 엄청 덥습니다. 좀 이따 올라가서 이거 군복을 하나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하늘 한번 보시죠. 진짜 청명하죠. 자, 여기 삭대가 하나 있길래 아까 황구가 올라오면서 봤는데 황구는 이 삭대가 별로 안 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밑둥치는 굵거든요. 일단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도라지가 아주 굵진 않는데 한 중급 정도는 나옵니다. 이 좌측으로 가는 턱수는 나왔고, 이 우측으로 좌측으로 가는 밑에 턱수 한 개 더 나왔습니다. 이제 밑으로 가는 이 두 뿌리만 다 뽑아내면 되거든요. 조심해서 작업해 볼게요. 그냥 뭐 중급 좀 안 됩니다. 그냥 그런 도라지. 자, 이제 한참 만에 나왔습니다. 아, 좀 더 굵었으면 좋은데 뭐 대물 도라지는 며칠 동안 시큰 봤잖아요. 그냥 중급의 약용, 중급의 당금용, 뭐 이렇게 참합니다. 자, 밑에는 다 잘 나왔는데 여 위에 턱수가 조금 잘린 게 좀 아쉽네요. 또 뭐 쭉 나왔습니다. 이건 가져갈게요. 그리고 요 흙 묻고 요 시방 까가지고 여기다가 도라지 씨를 좀 심어 놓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제법 올라오니까 첫 번째 능선에 절벽이 나타납니다. 절벽은 엄청 멋있고 잘생겼네요. 자, 지금 저 도라지가 있는지 올라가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저기 열한 시 방향 십오 미터 앞에 한번 보시죠. 자, 저기 황금가지가 하나 살짝 보이거든요. 황금가 봐서는 도라지같이 보입니다. 아주 큰 싹대는 아닌데 일단 저 위로 올라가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싹대가 크질 않지요. 어린 싹대가 하나 있고 그 앞에 묵은 싹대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영상에만 담고 가겠습니다. 자, 올라오다가 이 남쪽을 바라보는 급경사 절벽이 있는데 이런 자리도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도라지가 있으면 이 절벽 사이에 누워 있으면서도 참 좋은 자리거든요. 근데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 이동해 볼게요. 자, 지금 위성지도 찾아보니까 지금 두 번째 절벽이 이 밑으로 아마 절벽이 나타 있을 겁니다. 아마 황공 이쪽으로 올라왔거든요. 이 밑에 쪽으로 동남쪽으로 절벽이 있고, 그 다음 이쪽 능선 타고 저쪽 넘어가면 저쪽에도 저 남쪽으로 절벽이 있다고 이래 나오는데, 야, 절벽이 좀 완만하면 안 되고, 물론 완만하면 완만해도 되긴 되지만 완만하면 손 타기가 쉽잖아요. 이 급경사의 절벽, 그리고 중간에 턱이 있는 절벽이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초대물 도라지 아니면 많은 자원들이 있을 수 있지. 절벽이 밋밋해 버리면 손 타기가 쉽기 때문에 도라지가 안 남아돕니다. 더군다나 이건 지금 속리산으로 상당히 좋잖아요. 버섯 시즌에 해마다 사람들이 많이 온다는 장소인데, 야, 오늘 포인트를 잘못 찍었을 수도 있습니다. 온거 봐서는. 일단은 물 좀 마시고 오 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포인트에 진입했습니다.
야, 절벽은 생각보다 지금 높이가 한 이십 미터 나오거든요. 꽤 좋게 나오는데 문제는 <laughs> 이런 절벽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이래, 이런 데 도라지가 있으면 좋은 것도 나오는데 이 단점은 중간에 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절벽 중간에 흙이 쌓여있는 턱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래 완전 너무 매끌하면 도라지가 붙을 장소가 없잖아요. 턱이 있고 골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만 이 초대물 도라지가 붙을 확률이 있는데 이 난간 따라도 원래는 있어야 되는데 있을까요? 지금 거의 뭐 송이산하고 겹쳐 있어서 손 탔는 것처럼 그런 기분이거든요. 야, 씨, 오늘 산행이 빡시겠는데 보니까요. 일단은 계속 한번 이동하면서 찾아볼게요. 또 로프 탈 장소 있으면 로프도 한번 타보고요. 일단은 분위기는 황구와 위성지도에서 받는 것처럼 잘 나오는데 문제는 도라지도 없고 송이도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아래쪽 턱보다는 턱, 여기는 턱이 없잖아요. 그래서 위쪽을 살펴보고 있는데 저기 한번 보시죠. 저 열한 시 방향 십 미터 위에요. 자, 소나무 아래쪽에 황금가지 같은 것이 살짝 보입니다. 황구가 얼핏 봐서는 저 도라지 삭대 같거든요. 저 위로 올라가서 확인해 볼게요. 이 아래쪽에는 지금 삭대가 안 보이고 아까 절벽 위쪽에 있는 삭대 그거 보려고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황금색으로 물드는 삭대가 있습니다. 도라지 삭대죠. 삭대가 그래 굵진 않으니까 이거는 그냥 영상에만 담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저 밑에서 봤는 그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여기 보시죠. 이건 도라지 삭대죠. 요것도 도라지 삭대죠. 어린 거, 자원이 좀 있습니다. 요것도 보시죠. 어리잖아요. 그리고 이게 파란색 꽃인 용담초입니다. 용담초, 용담꽃이라고도 하는데 얘들이 피고 지면 겨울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게 야생화 중에서 가장 늦게 피는 꽃입니다. 자, 여기 보시죠. 요거는 완전 이파리가 황절해서 벌써 넘어가는 도라지 삭대죠. 저기도 있고. 자, 어린 것들은 조금씩 있는데 큰 게 있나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원이 꽤 있습니다. 아까 저 어린 것들 보고 보니까 여기 보시죠. 중급 좀 안 되는 이거 황금색으로 넘어가는 삭대가 하나 있죠. 여기도 하나 있고 요 위에도 하나 있고, 그리고 이 소나무 밑에 붙어있는 이 얘들이, 얘가 아까 뭐 황구와 밑에서 지나가면서 봤는 건데, 야, 소나무 뿌리 밑에 있어가지고 캘 수 있을까요? 일단 저거 큰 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놔둘게요.
자, 삭대는 괜찮은데 도라지 뿌리는 그래 굵게는 안 나옵니다. 삭대는 괜찮은데 뿌리는 뭐 그렇게 굵게 나오진 않네요. 그냥 약용 정도 요 한 개만 가져갈게요. 그리고 소나무 밑에 요 하얗게 생겨있는 포자 같은 게 있는데 얘들이 송이 그거 같습니다. 송이 균사 같습니다. 근데 다 송이가 나는, 많이 나는 산들인데 오늘 송이가 거의 없는 모양입니다. 자, 요거, 요거 한 개만 채취하고 나머지는 다 놔둘게요. 자, 아까 저 밑에서 도라지 삭대 한 네다섯 개 보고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지금 여기 삭대 두 개짜리가 하나 있고 그 다음 요 아래 하나짜리가 있거든요. 황구가 살짝 건드니까 삭대가 부러져 버렸는데, 자, 요거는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조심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요 위에도 삭대 두 개짜리가 있거든요. 요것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용도라지 할 거 한 두어 뿌리 보고 그래도 다행입니다. 자원이 전멸하고 전혀 없나 싶었는데 그래도 요쪽 요 근방에는 도라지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황구가 요 도라지 시방 좀 남아 있는 거 까가지고 이쪽으로 다 뿌렸거든요. 심었으니까 그래도 뭐 종족 보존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오늘같이 이런 산행에 오면 송이산이 철수하고 난 다음에 들어오면 너 송이도 한두 개씩 보면서 도라지도 보고 이러면 최고의 진짜 즐거움인데, 이게 지금 송이는 많이 날 산은 맞습니다. 근데 원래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도라지 자원이 있기 때문에 황구가 지금 이쪽에 자원 없으면 일로에서 철수해 내려가 버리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든지, 아니면 오늘은 뭐 주, 이번 주 주 오 일 산행이기 때문에 철수할까 싶었는데 자원이 좀 있거든요. 있으니까 저 위쪽이 이능선의 마지막은 아닌데 저쪽에도 지금 위성지도상에 절벽이 있다고 나오거든요. 저까지 한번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람이 갑자기 부는데, 야, 비 오는, 비가 지금 빗방울 날리거든요. 많이 오면 철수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일단은 시간이 이제 열 시 이십일 분이니까 조금 더 한번 산행을 더 해보겠습니다. 자, 위로 또 한참 올라와서 오늘 마지막 장소입니다. 이쪽 절벽이 절벽이 저 큰 얼굴같이 생긴 저 바위부터 시작해서 요 뒤쪽에 조금 있고 이 밑으로 해서 이 아래로 내려가거든요. 자, 일단은 아직 비는 좀 있으면 오긴 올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한 방울 날리는데 바람이 분다는 것은 비가 올 조짐이죠. 자, 물 좀 마시고 한 오 분간만 쉬었다가 이쪽을 대충 살펴보고 하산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장소는 괜찮아 보이는데 뭐 도라지가 있냐 없냐 그것이 관건이겠죠. 한 오 분만 쉬었다가 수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마지막 장소를 수색하고 있는데 이 위쪽에는 지금 도라지가 안 보입니다. 그런데 이 아래쪽에 이 감춰진 절벽이 꽤 좋아 보이는데 저기 보면 황금색 삭대들이 하나씩 있긴 있거든요. 뭔가 좀 틀리죠, 도라지 삭대하고. 저거는 산나리 시방입니다. 지금 황금색 삭대가 몇 개 보이는데 다 산나리 같습니다. 야, 이, 이 아래쪽에 좀 감춰진 이런 자리도 꽤 좋은 자리인데 도라지가 있을까요? 일단은 잘 안 보이, 보이진 않습니다. 자, 한 이십 분, 삼십 분 동안 수색해 봤는데 도라지는 거의 안 보입니다. 이제 비, 비도 오기 시작하고 바람도 제법 불거든요. 지금부터 철수하겠습니다. 지금 철수하는 길이 올라왔던 능선 타고 가는 길이 있고, 이 아래로 내려가서 이 아래 계곡 쪽으로 타고 가는 길이 있는데, 황구는 이 아래 계곡 이 밑으로 내려가면 절벽이 조금씩 나타나거든요. 이 밑으로 가면서 계곡 쪽으로 해서 하산하겠습니다. 시간은 좀 더 걸리지 싶은데 이 아래쪽에 절벽이 있기 때문에 가면서 그거 마저 보려고 방향을 이쪽으로 잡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아래 계곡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작은 암벽이 있어서 황구가 살펴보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이 극황색의 삭대가 있습니다. 도라지 삭대죠. 어린 것들은 한두 개씩 보입니다. 저 위에도 그렇고 큰 것들은 안 보이니까 그냥 대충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자, 내려오다가 여기가 오늘 맨 마지막 아래쪽 절벽입니다. 지금 요 여섯 시 방향 한 육 미터 아래쪽에, 한 칠 미터 아래쪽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죠. 이건 지금 바위가 공간이 없거든요. 통벽 사이 하나 있고, 그 다음 그 아래쪽에 요 묵은 삭대 같은 게, 도라지가 삭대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가 보시면 저 옆에 폭포 옆에 물 내려오는 물길 옆에 중간에 턱들이 있는 절벽이거든요. 이게 오늘 도라지 포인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 자리가. 지금 일단은 비가 좀 오지만은 로프 세팅해서 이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황구가 느낌이 지금 상당히 좋거든요. 이 초대물이 들어 앉아 있을 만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일단. 근데 지금 이 로프를 그 장소가 마땅치가 않습니다. 일단, 일단 한번 살펴볼게요. 비는 오지만은 황구가 또 내려가는 길에 이것도 살펴봐야 다음에 또 안 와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로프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참나무하고 이 잡목들 두 개 사이에 로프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안전벨트 차고 카라빈이랑 팔자환기를 세팅했으니까 이 절벽 아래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로프 세팅하고 위로 득 보는데 저기 보시죠. 작은 도라지 삭대가 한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어미가 저 아래쪽에 있는지 비가 오지만 한번 내려가 볼게요. 지금 로프가 한 십오 미터 정도 내려왔습니다. 야, 이제 좌측이 폭포잖아요. 폭포 좌측에 이런 난간에는 한 있어줄 만한데 보이진 않네요. 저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아까 이 좌측에 있다가 이 폭포 이 난간 쪽에는 도라지가 없어 가지고 다시 올라가서 로프를 저 소나무 쪽에서 그 기역자로 꺾어서 이쪽에 내려왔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여기 도라지 시방이죠. 여기 황제리 아니고 완전 묵은 삭대거든요. 여기 하나 있고, 이거는 묵은 삭대입니다. 작년 삭대 같네요. 그리고 그 밑에 삭대가 하나 더 있거든요. 삭대가 그래 굵진 않는데 삭대 두 개 도라지가 있습니다. 일단 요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아주 크진 않고 중급 정도의 단단한 도라지가 하나 나옵니다. 요건 가져갈게요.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초콩 하나 먹고 오 분간만 쉬었다가 철수하겠습니다. 비는 오긴 오는데 아주 막 퍼붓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 뭐 그래도 약용할 거 몇 뿌리 봤으니까 황구 뭐 밥값은 했습니다. 자, 초콩 하나 먹고 철수할게요. 자, 이 아래 계곡까지 내려와서 이제 계곡 타고 쭉 가면 황구 출발지 그 근방으로 나올 겁니다. 그나마 뭐 비는 좀 덜 옵니다. 아까는 좀 왔다가 지금은 좀 소강 상태거든요. 그래도 뭐 산행은 재밌습니다. 오 일 연속 산행에 몸도 마음도 뒤지만은 그래도 도라지 보고 절벽 보고 산 보고 이 개울 보고 그러니까 또 새로운 힘이 납니다. 자, 계속 갑니다. 자, 이제 다섯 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올 때는 저쪽 골 넘어가 저쪽으로 넘어오니까 한참 차로 한 삼사백 미터 더 벗어나 버리네요. 그래서 하산 잘했으니까 됐습니다. 비도, 비도 이제 본격적으로 오기 시작하거든요. 빨리 철수할게요. 이번 주 오 회 산행 그리고 오 일 연속 산행이 무사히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이거 아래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인데 도라지가 땅속에 있으니까 내두가 없습니다. 보시죠. 내두가 뭉그러지고 새로 올라오고 이러니까 거의 몸통하고 내두하고 거의 같이 붙어 있습니다. 이 정도 굵기의 나이, 그 절벽에서 이 정도 굵기 같으면 연식도 상당한데 내두가 별로 없는 것은 이게 내두가 뭉그러지고 새로 올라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보면 내두가 뭉그러진 이 흔적들은 있거든요. 나이는 엄청날 겁니다. 상당히 굵죠. 도라지 굵게 한번 보시죠. 자, 요거 한 뿌리. 그 다음 이건 앞전 산행에서 가져온 도라지 두 뿌리. 이것도 땅땅합니다. 도라지가 다. 그 다음에 이거 한 뿌리. 이게 요거 도라지 봤을 때 아래 산행에서 나왔는 거, 이거 삭대 다섯 개짜리 황금 삭대인데 삭대 세 개는 황구가 가위로 자른다고 살짝 건드려 뺐는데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것도 살짝, 살짝 건드리면 이게 다 뽑힐 겁니다. 지금. 이것도 보시죠. 완전 땅땅하면서 엄청 굵거든요. 자, 그 다음 요거 한, 요거는 오늘 가져온 도라지입니다. 요거까지 네 뿌리 세트입니다. 하나, 둘, 셋, 네 뿌리. 자, 진짜 엄청난 약성이거든요. 요거 네 뿌리 약용으로 최고 좋습니다. 지금 뭐 하여튼 이런 도라지가 지금 세 뿌리는 다 굵고 하나는 좀 덜 굵어도 워낙 지금 세 뿌리가 워낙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약용으로 최고니까 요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번 주에 마지막 산행이자 오 일 연속 산행을 황구가 끝내고 왔습니다. 황구가 수요일부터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오 일 동안 산행을 했습니다. 황구가 생각해도 황구가 대단하고, 황구가 지난주에 저 뭔가요? 저 아니 지난주가 아니죠. 지난달에 버섯 시즌 때 한 일주일 정도 버섯 따러 다녀본 적 있잖아요. 물론 도라지 산행도 중간에 한번 했는데 버섯 일주일 가는 것보다 도라지 산행 오 일 가는 게 훨씬 뒤입니다. 자, 오늘도 약용 도라지 좀 쓸 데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댐을 보러 간 것은 아니고, 그래서 뭐 그 안쪽 골짜기 깊숙이 갔는데 뭐 그래도 처음에는 자원이 전혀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그 도라지 자원이 조금 있는 거 발견해 가지고 황구가 어린 것하고 이런 것은 안 놔두고 황구가 약용으로 쓸 것만 그냥 몇 뿌리 그냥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산행하실 때 이 자연을, 물론 약초란 것은 이 하늘이 키우고 바람과 구름과 햇빛이 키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전멸시키는 것보다는 꼭 필요한 만큼만, 쓸 만큼만, 어린 것은 놔두고 이런 아량을 베풀어야 됩니다. 물고기나 동물 같으면 자기가 신변에 위협이 오면 도망을 갈 수 있지만 약초란 것은 한번 자리 잡으면 그 자리에서 평생 살아남아, 살아남아야 되거든요. 그 종족 번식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초를 발견하시면 최소한의 아량을 베푸셔가지고 멸종하는 것은 막으셔야 되고, 남획하는 것도 막으셔야 되고, 또 필요한 만큼만, 큰 것만, 어린 것과 중급들, 또 자기가 쓸, 쓰지 않는 것은 놔두는 것이, 그것이 자연에 대한 예의이고 약초와 정말로 절벽에 있는 도라지에 대한 예의입니다. 그것이 기본이죠, 기본. 그리고 그 다음 기본이 산에 가서 내가 갔던 흔적을 남기지 않는 것, 산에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것이 자연과 산에 대한 기본입니다. 오늘 산행지에 어제하고 오늘 이틀 산행을 했는데 이 영상이 어제 것도 그렇고 오늘 것도 이래가지고 그 토요일하고 일요일 영상을 두 군데를 한 군데로 황구가 편집해서 하나로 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박 이일 산행입니다. 그래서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 일 연속 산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산행에서 또 어제 초대물이 나온 산행지를 다 끝냈고 이제 새로운 곳으로 또 넘어가기 위해서 오늘 한번 답사차 갔는데 이곳에서는 뭐 초대물 도라지 이런 것은 없었고 그냥 약용할 거 몇 뿌리 하고 자원이 그래도 조금 남아있던 거 그나마 남아있기 때문에 다행이다 생각하고, 황구가 또 도라지 캐는 것은 시방을 까가지고 또 그쪽에 다 좋은 곳에 심어 그 옮겨 이렇게 뿌려놨으니까 또 자원이 또 보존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까 영상에 나왔는 도라지 네 뿌리, 저것이 그 큰 것 세 뿌리, 중급 한 뿌리, 네 뿌리거든요. 최고의 약성이니까 여러분들이 폐나 기관지에 큰 병이 있으신 분들, 올 겨울은 코로나하고 독감하고 팬데믹으로 같이 온다니까 기저질환 있으신 분들, 또 기관지 이런 거 약하신 분들한테는 저게 최고의 약입니다. 그리고 염증 삭붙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뭡니까, 면역력 강화하는데도 진짜 절벽의 도라지가 천종산삼하고 똑같습니다. 저런 사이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큰 병에 귀한 데 쓰시면 정말 아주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셔서 그 면역력 강화 주사 있잖아요. 그거 한 방 맞는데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거든요. 그거보다는 황구가 봐서는 저 도라지 네 뿌리가 면역력 강화하고 몸속에 그 염증이나 그런 거 항암, 항염, 항염을 잡는데 저것이 훨씬 탁월할 겁니다. 하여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황구가 또 좋은 가격에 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황구도 이제 오일 산행을 끝내고 이번 주 끝냈으니까 내일 비가 온다 하니까 뭐 하루쯤 푹 쉬었다가 또 모레부터 또 산행을 새로운 곳으로 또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간 곳이 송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장소인데 능선능선 몇 개 봤는데 송이는 한 개도 없었거든요. 송이는 진짜 황구가 봐서는 백 퍼센트 끝났습니다, 이쪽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산행지에 버섯 산행 현수막이 걸려 있더라도 이제 뭐 거의 들어가도 되지 않겠나 싶은데 하여튼 그런 것도 또 참조하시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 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